칠십팔 퍼센트 성공을 잡았을 때 롱기누스를 맞지 않은 맬리스의 승률입니다. 비정상적으로 높은 승률이라는 것은 옆집 대드랭이더가 봐도 알 수 있죠. 컨셉도 좋고 일러스트도 이쁘고 승률도 잘 나오니까 당연히 많은 유저들은 맬리스를 맞추기 위해 지갑을 열게 되니 코나미는 이런 맬리스가 이쁠 수밖에 없겠죠. 맬리스를 두드려 패는 개사기 카드군이 출시되거나 금제로 팔다리를 잘라놓지 않는 이상 맬리스 강점기는 꽤나 오래 지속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렇다면 제가 이 맬리스, 맬리스가 얼마나 사기인지 맬리스의 강력한 성능을 직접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듀얼! 후공이지만 패가 아주 예쁘게 잡혔군요. 상대는 뭐야 저거는? 어? 게다가 강자의 고통? 저런 옛날 옛적 쓰레기 카드를 쓰다니 대체 몇 년도 유형을 하고 있는 거죠? 저의 맬리스로 참교육을 해줄 필요가 있겠군요. 필드 마법 맬리스 인 언더그라운드 발동! 덱에서 맬리스 도마우스를 제외해줍니다. 그리고 제외된 도마우스의 효과를 발동! 제 필드에 특수 소환해주죠. 에? 아 뭐야 저거? 효과가 공격력 천사백 이하의 몬스터를 파괴한다고? 에이, 한 턴에 한 번이겠지. 패에서 맬리스 마치 헤어의 효과를 발동! 맬리스 화이트 래빗을 제외해주고 패에서 특수 소환? 아니, 한 턴에 한 번 제약이 없다고? <clears throat> 그럼 맬리스의 파워를 제대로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듀얼! 이번에야말로 이 맬리스로 상대를 참교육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는 호루스인 것 같네요. 아니 저런 요즘 메타에 뒤처져도 한참 뒤처진 덱을 써? 맬리스의 강력함을 보여주기 딱 알맞은 상대군요. 상대가 디 언데드 뱀파이어의 효과를 발동? 묘지로 보내진 카드는... 예? 아니 제가 왜 또 나와?
現れろ、オシリスの天空竜。
예? 오시, 오시리스? 아, 네, 예상치 못한 사고가 있었네요. 맬리스의 파워를 제대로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듀얼! 드디어 성공이네요. 이번에야말로 진짜 이 맬리스로 상대를 참교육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유닛 증식의 G! 네, 어쩔 우라라. 유닛 롱기누스! 하지만 무덤의 지명자를 발동! 하하, 니가 뭘 할 수... 어? 하지만 맬리스는 상대 턴에도 어느정도 전개를 할 수 있죠. 아니 제가 왜 또 나와 도대체! 칠십팔 퍼센트 성공을 잡았을 때 롱기누스를 맞지 않은 맬리스의 승률입니다. 비정상적으로 높은 승률이라는 것은 옆집 대드랭이더가 봐도 알 수 있죠. 이길 수 없다면 합류하라는 말이 있지만 맬리스를 쓰고 싶지는 않고 오히려 찢어버리고 싶은 저 같은 사람들을 위한 카드를 소개합니다. 왕호 왕후. 보잘것없어 보이는 스펙의 옛날 옛적 카드가 대체 무슨 맬리스를 막을 수 있나 싶겠지만 이 간지나는 일러스트를 보세요. 웬만한 카드들을 지리게 만들어버리는 무시무시한 효과를 가지고 있죠. 이 카드가 이미 몬스터존에 존재하는 상태에서 공격력 천사백 이하의 몬스터가 소환될 때마다 그 몬스터를 파괴해버리는 유발 효과로 전개를 위해 필요한 맬리스 하급 몬스터들 중 네 마리 중 채석캣을 빼고 나머지 셋을 모두 조져버릴 수 있습니다. 게다가 맬리스가 아니더라도 메인 덱에 들어가는 하급 몬스터의 타점이 천사백 이하인 테마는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렇다면 이 왕호왕후의 강력한 효과를 제가 직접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듀얼! 일단은 후공인데 어? 오, 상대가 유벨이네요? 잠깐만, 유벨이면 가라 왕호 왕후! 저는 패에서 호루스의 영광 임세티의 효과를 발동! 상대 팬텀 오브 유벨의 효과로 막힙니다. 팬텀 오브 유벨의 효과로 튀어나온 유벨. 하지만 제 왕호 왕후의 좋은 먹잇감일 뿐이죠. 그리고 유벨의 효과로 튀어나온 유벨 다스 악쇼이리 리터. 하지만 역시나 제 왕호 왕후의 좋은 먹잇감일 뿐이죠. 유벨 다스 악쇼이리 리터의 효과로 튀어나온 유벨 다스 엑스트레머 트라우리기 드라이언. 하지만 제 왕호 왕후 앞에선 좋은 먹잇감일 뿐이죠. 이거 왕호 왕후 앞에서 뭘 할 수 있지? 듀얼! 이번에 성공의 패도 매우 예쁘게 잡혔군요. 전개할 거 다 해주고 왕호왕후도 필드에 넣어줍니다. 그리고 상대 턴에 증식의 G 롱기누스까지 던져줍니다. <laughs> 하, 이제 상대는 아무것도 못하고. 아니 무한포형. 아니 천배룡. 아! 아니야, 한 번만 더. 이 왕호왕후의 제대로 된 파워를 보여줘야 된다고. 듀얼! 네, 성공을 잡았습니다. 왕호왕후를 일반 소환해주고 지속마법 강자의 고통을 발동해주고 턴을 종료하죠. 그리고 상대의 draw phase에 패에서 롱기누스를 발동. 은잇! 무덤의 지명자? 롱기누스를 지명자로 막는 걸 보니 드디어 맬리스를 만난 것 같군요. 바로 참교육을 해줘야겠... 예? 아니 무한포형.